향기 날린다고. 가시밭에 백합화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시에 백합화가 찔립니다. 찔리면 찔릴수록 향기는 더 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coughs> 인생 예수 믿으면서 고난이 많으면 많을수록, 고난의 가시가 나를 찌르면 찌를수록 예수 향기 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람에게는 저마다의 냄새가 있습니다. 여자는 여자의 냄새가 있고 남자는 남자의 냄새가 있습니다. 각 종족마다 냄새가 있죠. 나라마다 특유의 냄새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냄새가 달라집니다. 불고기 집에 가서 불고기를 먹으면 불고기 냄새가 가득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즐겨 먹는 된장, 마늘, 김치, 우리는 좋지만 외국 사람은 그 냄새가 너무 역겹습니다. 담배를 피우면 담배 냄새가 나고요. 술을 먹으면 술 냄새가 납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인 좋은 것을 추구하면 저절로 좋은 냄새가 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냄새가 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는 우리를 가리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향기라는 이 말은 유오디아라는 말인데 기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의 향기를 가리킵니다. 헌금이나 제물의 향기를 말합니다. 향기에 대한 것을 알려면 그 당시 배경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이라 옛날이라 전쟁은 있게 마련입니다. 나라와 나라, 부족과 부족 간의 전쟁을 하게 되지요. 전쟁을 하면 반드시 승패가 갈라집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군사들은 큰 퍼레이드를 벌이게 됩니다. 장군 이하 모든 장병들이 말을 타고 힘차게 의기양양한 가운데 시가를 행진합니다. 로마에 가면 개선문이 있죠. 개선하는 용사들은 한껏 승리에 젖어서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때 순서가 있습니다. 첫째는 개선의 순서를 보면 먼저 나팔과 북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승리를 알리면 백성들은 그에게 호응해서 성문까지 뛰어나와 함성과 만세를 부릅니다. 로마의 많은 개선문이 바로 그것입니다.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세운 것들입니다. 두 번째로 신호로 문이 활짝 열리고 선두로 장군이 입성하면 그 뒤를 이어 대장들과 장교들과 군사들이 뒤따르게 됩니다. 세 번째로 군사들 뒤에는 커다란 향로가 여러 필의 말이 이끄는 마차에 실려 들어오는데 거기에는 향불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흰 연기와 향내가 성 안에 가득 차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 향로를 앞세우고 전쟁에 패한 포로들이 쇠사슬에 묶여 피를 흘리며 끌려 들어옵니다. 그 뒤를 이어 노획물과 전리품을 보면서 개선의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향기의 그 초점에 맞추어 있습니다. 그날의 향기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각자에 따라서 다르게 느껴집니다. 승자에게는 그 향기는 생명과 기쁨의 냄새요, 패자에게는 멸망과 절망과 죽음에 대한 공포의 냄새입니다. 예수의 향기도 이와 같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향기가 생명에 이르는 냄새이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멸망으로 이끄는 냄새라는 거예요. 예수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생명의 냄새가 나지만 회개하지 않는 죄인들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냄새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시작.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예수의 향기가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인 줄로 믿습니다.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예수가 싫습니다. 예수의 향기는 사망의 냄새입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백향목으로 지어졌습니다. 좋은 향기가 가득 찹니다. 아가서에는 우리를 사론의 장미라고 합니다. 가시밭의 백합화라고 합니다. 좋은 향기가 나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백향목보다도 장미보다도 백합보다도 더 아름다운 향기를 뿜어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예수의 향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 살아가면서 예수의 향기가 뿜어나옵니까?
진짜 제자가 되고 제자의 길을 가면 예수의 향기가 저절로 풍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향기를 뿜어내야 됩니다. 그 향기는 어떤 향기입니까? 영혼을 사랑하는 향기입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휘하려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바울은 일평생 복음 위에 살았습니다. 복음 때문에 삼 차 전도여행을 거치면서 가는 곳마다 사람 만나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두로에 가보니까 복음의 문이 많이 열렸지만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디도를 향하여 형제라고 말합니다. 두로에 가면 디도를 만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곳에서 만나지 못해서 심령이 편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바울의 관심은 사람에게 있었습니다. 한 사람을 향하는 관심이 지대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사 절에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름이라. 바울에게는 넘치는 예수의 사랑의 향기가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아멘. 바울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극진했습니다. 그것이 예수의 향기로 나왔습니다. 우리들도 영혼을 향하는 극진한 사랑의 향기가 품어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목자를 보면서 정말 그 마음을 많이 느껴봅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고민하고 아파하고 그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때로는 안타까워하면서 눈물 흘리는 걸 봅니다. 마치 아흔아홉 마리 양을 두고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아 나서는 목자의 심정을 봅니다.
이 마음을 가질 때 저절로 예수의 향기가 쏟아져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영혼을 사랑하는 소중한 마음을 갖고 그 사랑의 마음이 예수의 향기가 되어서 품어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아무 가진 것이 없어도 내게 맡겨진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한다면 예수의 향기가 뿜어나옵니다. 이런 멋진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이기는 향기입니다. 십사 절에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예수를 믿어도 이런저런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기고도 남는다는 겁니다. 정말 우리는 예수 안에 승리하는 그 향기를 뿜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저분이 예수를 믿으니까 내 삶 속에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겨내는구나, 극복해내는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내 안에 예수가 들어오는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새 생명이 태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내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죽음, 죽음이라는 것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을 하셨습니다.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세상 권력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셨기에 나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내 힘으로 이길 수 없지만 주님의 보혈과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승리의 기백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승리의 향기, 승리의 기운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독일 라이프니치에 가면 니콜라이 교회가 있습니다. 이 니콜라이 교회는 천백육십오 년에 착공하였고 종교개혁 시대에 작센 지방에서 개신교 본부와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에 이 교회는 개혁교회 노선을 걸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는 월요일마다 이 교회를 중심으로 통일을 위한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일명 월요 데모입니다. 기도가 데모입니다. 첫 기도에는 사람이 많지 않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몰려들어 월요일 오후 다섯 시가 되면 통일을 위한 기도를 했습니다. 천팔백팔십구 년 구월에는 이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교회 안을 채웠고 교회 밖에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촛불을 들고 행진했습니다. 결국 이 기도하는 무리가 군중을 주도해 갔습니다. 통독이 되는 그 해에는 수십만의 인파가 몰려왔습니다. 이 기도의 향기가 공산주의자를 몰아내고 독일을 통일시켰습니다. 그래서 독일이 잘 사는 민족으로 바뀌어졌습니다. 기도가 승리의 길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하면 이런 승리의 확신, 승리의 향기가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향기입니다. 십사 절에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직장생활, 여러분의 학교생활, 여러분의 사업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냄새를 나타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으면 이런 향기가 나옵니다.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리는 팔십팔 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분이 어느 날 자기 사무실에서 어린 주일학교 학생들을 불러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친 후에 다과를 나누는 순서가 있었습니다. 다과를 먹는데 갑자기 학생 하나가 말합니다. 선생님, 이상한 냄새가 나요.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과 선생님이 깜짝 놀라서 무슨 냄새가 나냐고 물었습니다. 예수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요한 웨슬리는 웃으면서 너 예수 냄새에 맡아봤니? 학생이 대답하기를 예수 냄새가 어떤 것인지 잘 몰라도 지금 나는 냄새가 틀림없이 예수 냄새인 것 같아요. 요한 웨슬리는 승리한 사람입니다. 성공한 사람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예수의 냄새를 풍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예수의 향기를 품어야 돼요.
일제 말기에 어떤 장로님이 계속 신사참배를 거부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찾아와서 신세, 신사참배를 할 것을 강요했습니다. 참다 못한 장로님은 내가 얼마나 썩었기에 이렇게 쇠파리들이 많이 달려드냐고 통곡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아주 더럽고 너저한 타협을 우리에게 권하면 내가 먼저 해결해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더러운 냄새를 풍겼기에 이런 사람들이 내게 찾아와서 너저한 타협을 하는가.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하여 예수님을 나타내시는 그 향기를 뿜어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가 내, 내 안에 있으면 예수의 향기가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향기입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시작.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첫째는 말씀을 순전하게 전하는 향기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말씀을 혼잡하지 않고 순전하게 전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세상에 잡된 것 썩이지 않고 순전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단어는 술에 물을 섞어 파는 비양심적인 상인을 가리킬 때 혼잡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전한 복음은 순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철학이나 윤리나 도덕적인 것이 섞여 있으면 안 됩니다. 순수한 복음을 전하는 예수의 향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전하는 향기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직접 내려주신 것처럼 믿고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하들이 왕의 어명을 받아 전하는 것처럼 엄위하고 존귀하신 하나님께 직접 받아서 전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권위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 전하는 향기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와 라고 말했지요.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 증거한다는 겁니다. 신전 의식을 가지고 증거한다는 겁니다.
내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하나님이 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보신 앞에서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전하는 향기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예수 안에서 생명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 밖에는 구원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 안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생명의 복음을 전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예수의 향기입니다. 앤드류 머레이는 항상 이런 마음, 마음을 가지고 살았다고 합니다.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멸망받고 있는데 내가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는가? 팔십구 세에 소천했을 때까지 영혼 구원을 위해서 힘을 썼습니다. 한 번은 교도소에 가서 이백 명이 넘는 군중들 앞에서 설교를 하게 되는데 죄수들이 설교를 계속 방해하려고 헛기침을 해댑니다. 그때 머레이는 겸손하게 말하길, 여러분 오 분 동안 계속 기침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주겠으니 그 다음 오 분 후에는 설교를 들어주세요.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 겸손하게 죄수의 마음을 얻어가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건 복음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겸손하게 예수의 복음을 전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씨씨를 창립한 빌 브라이트 박사, 그는 복음을 전하는데 전생을 걸고 살았습니다. 작은 사영리 책자가 이십오억 부 배포되었습니다. 예수라는 영화가 육백육십 개 언어로 번역되어 사백억 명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무덤에 가면 예수의 노예라는 두 글자만 있어요. 내 비전은 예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기에 그를 통해서 수많은 복음이 증거된 겁니다. 오늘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학습받고 세례받는 여러분, 이제는 정말 정말 인간의 냄새가 아닌 예수의 향기, 예수의 냄새를 뿜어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 예수 믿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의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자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냄새, 예수의 향기를 뿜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었다는 걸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 예수의 냄새를 뿜어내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수많은 영혼들을 예수 믿게 되고 예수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역사 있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